안녕! 화니에요. 제가 갖고 있는 모든 화장품, 헤어용품, 세안용품까지 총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<gasps> 뭐 물론 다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많습니다. 부자예요. <laughs> 먼저 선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. 선크림. 이 제품은 이니스프리에서 나오는 선크림인데요. 이게 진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선크림이에요. 이 제품은 발랐을 때 얼굴이 막 하얘지고 막 뜨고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자외선 차단 지수는 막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서 다음에는 조금 더 높은 걸로 사야겠어요. 그 다음 이 제품은 헤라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아주 고급지죠? 통부터 다르죠? 사실 이 제품은 저희 어머니께서 구매하신 상품인데 어머니가 사용 안 하고 저한테 그냥 주셨어요. 왜 사용 안 하는지는 뭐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아들 선물이겠죠? 근데 이 제품은 조금 발랐을 때 하얘지는 게 있어서 자주는 사용하고 있지 않답니다. 다음은 비비크림이에요. 이건 라네즈 옴무에서 나 <laughs> 이건 라네즈 옴무에서 나오는 건데요. 어, 제품을 사용한 지가 한참 돼서 막 때 타고 막 묻고 막 더럽고 난리 나요. 이 제품은 제가 사용을 안 해요. 왜냐하면 커버가 안 돼요. <laughs> 자연스럽긴 한데 자연스럽게 커버가 안 돼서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. 그 다음 제품은 소망에서 나오는 비비크림이에요. 이 제품은 급하게 돈도 없는데 비비크림이 필요한 날, 그날 아마 샀을 거예요. 그냥 앞에 있는 작은 화장품 가게 가서 구매했어요. 가장 싼 걸로 달라니까 이거 주시더라고요. 근데 너무 회색빛 돌고 너무 하얗고 해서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죠? 아이오페 씨씨크림이에요. 이 제품은 진짜 너무 너무 좋아. 너무 제 피부와 맞는 최고의 씨씨크림이 아닐까 생각되네요. 사용하는 호수는 이 호고요. 이게 진짜 좋은 게 피부 커버도 어느 정도 되고 모공을 진짜 잘 가려줘요. 이게 조금 촉촉해서 화장도 그렇게 안 뜨고요. 그래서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건 굉장히 자주도 아니죠. 매일 사용하고 있어요. 매일. 왜냐면 매일 화장을 하니까. 하여튼 최고. 존존. 하이. 다음은 라네즈 비비 쿠션입니다. 이 제품도 아이오페 씨씨크림과 같이 엄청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보시면 저는 지금 통이 두 개예요. 아, 원래는 하나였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제 주머니 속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가 됐어요. 근데 한 제품은 이제 거의 다 사용했고요. 이 제품도 거의 다 사용해가서 빨리 새 거를 또 하나 사야겠어요. 이 제품도 엄청 많이 사용하고, 그리고 이 색상 자체가 제 피부랑 완전히 잘 맞아요. 최고! 다음은 컨실러인데요. 이거 미샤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그 이 제품은 가격은 싼데 되게 좋다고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스틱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착착착착 찍어서 바르면 돼요. 되게 편하고 되게 묽어요, 이 제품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커버력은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되게 좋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아리따움에서 나오는 컨실러예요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매트한 경향이 있는데 커버력이 되게 세가지고 잡티 심한 데 있죠? 그런 데만 조금씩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. 넓은 부분에 바르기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캔메이크 컨실러입니다. 이거는 슈가 메이크업 할 때 산 제품인데요. 어, 나름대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뭐 가끔씩 생각나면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도 슈가 메이크업 할 때 산 제품이죠. 블러셔를 제가 사실 어디 바를 데가 없어서 그때 이후로 한 번도 한 번도 건드려 본 적도 없어요. 그 색깔은 진짜 예뻐요. 이건 제 여자친구한테 주고 싶은데 여자친구가 똑같은 색이 있다고 뭐 굳이 안 가져가네요. 다음은 립밤인데요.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이 있어요. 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깔이 이렇게 붉어가지고 제 시체 입술을 가릴 때 많이 사용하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립밤이에요. 피부의 보호를 위한 거죠. 제 피부를 보호해줄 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자주 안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워낙에 막 무슨 관리하고 보호하고 막 이런 거를 좀 귀찮아해서 잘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다음은 눈썹에 관련된 제품들이에요. 일단은 눈썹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이렇게 세 개를 갖고 있는데요. 지금 밝은 순서대로 이렇게 놔둬보면은 제일 밝고 중간 그리고 가장 어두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갖고 있어요. 그리고 머리 색깔에 맞춰서 하나씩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용한 제품인데요. 이렇게 완전히 노란색, 진짜 이 제품 이름하고 똑같은 색깔이 나와요. 치즈케이크, 진짜 치즈케이크 색깔이 나와요. 되게 밝게. 그리고 이 밝은 게 그 탈색모에는 다 어울리게 밝은 것 같아요. 무슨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무슨 느낌인지 대충 아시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여자친구가 사준 제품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살짝 붉은 톤이 돌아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조금 붉은기가 도는 염색을 했을 때 사용한 제품인데요. 조금 어두운 머리 모발이 어두우신 분들이나 살짝 붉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되게 좋은 제품 같아요. 그 다음은 눈썹 펜슬입니다. 눈썹을 그리는 도구죠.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지금은 머리가 많이 밝은 편이라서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사용하는 게 어려워서 그냥 연습 중입니다. 이 제품은 조금 어두운 모발일 때 사용하려고 그냥 같이 팔길래 같이 사버렸어요. 이 제품도 역시 슈가 메이크업 할 때 구매한 상품인데요. 아직 눈썹을 잘 그리진 못해서 자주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지금 이 제품으로 열심히 꾸준히 연습하고 있답니다. 헤, 그 증거예요. 헤, 길이가 좀 다르죠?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들한테 눈썹 그리는 방법 꼭 가르쳐 드릴게요. 그 다음은 아이라이너입니다. 케이트에서 나온 제품인데요. 이 제품도 역시나 슈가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한 제품이에요. 슈가 메이크업 할 때 진짜 화장품 좀 산 것 같네요. 근데 역시나 아이라이너를 그리고 다닐 일은 없으니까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때 사용했을 때 느낌은 그냥 간질간질했던 거밖에 기억이 안 나서 딱히 뭐 설명해 드릴 게 없네요. 죄송합니다. 다음은 눈썹 정리 도구예요. 눈썹 칼과 눈썹 가위. 어, 저는 눈썹 숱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눈썹이 엄청 길게 나요. 계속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쭉쭉쭉 자라기 때문에 눈썹 가위로 꾸준하게 눈썹을 잘라주고 있고요. 이 눈썹 칼은 이제 눈썹 라인들 정리할 때만 사용하고 있고요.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그럼 이렇게 색조 화장품까지 끝났습니다. 다음은 헤어 관련 제품들로 넘어가 보죠. 쭉!